자, 이 차 함수의 그래프와 이 차 부등식의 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차 부등식의 해를 구할 때 모든 것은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를 만들 거예요. 그렇게 해서 판단해 주겠다는 거예요. 자, 설령 뭐 여기가 음수여서 위로 볼록인 함수가 나오, 그래프가 나오더라도 우리 음수를 곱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아래로 볼록으로 만들 건데 우리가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는 크게 세 가지로 나오겠죠. 근의 입장에서 x축과 두 개의 점에서 만나는 경우, x축과 한 점에서 만나는 경우, x축과 만나지 않는 경우. 자, 이렇게 얘기할 건데 그러면 이 그래프를 보고 얘기하자. 이게 함수 그래프야. 이게 아래로 볼록인 이 차 함수 그래프라는 거죠. 자, 여기에서 y 값이 영보다 크다라는 것은 이게 이게 y라고 생각하면 되잖아요. y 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 자, 영보다 큰 것은 여기에요. 영보다 큰 것. 그쵸? 자, 영보다 큰 것은 여기에요. 그러면 이런 y 값을 갖기 위해서는 x 값은 이쪽으로 가지면 되겠죠. x 값은. 그래서 x는 알파보다 작고 아, x가 누구보다 커야 돼? 베타보다 크다. 이렇게 해를 구하시면 됩니다. 자, 요거는 이렇게 영보다 큰 해를 가져야 되는데 여기는 제외죠. 얘는 영이 되죠. 그래서 얘를 제외하면은 x는 알파를 제외한 이것이 아닌 모든 실수라고 하는 거고, 자, 얘는 어때요? 해가 모든 실수를 갖는 거죠. 그래서 모든 실수가 다 영보다 크죠. y 값이 x가 어떤 값을 갖든 간에 y 값은 다 영보다 큰 해를 갖습니다. 이런 것은 모든 실수다. 자, 우리 제가 지금 어떻게 판단하고 있어요? 다 그래프를 보고 판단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프를 보면서 판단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가 등호가 들어갔다라는 것은 이, 어, 아까 방금 전에 그렸던 것처럼 여기가 이제 이것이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 여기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 그러면은 그것의 해를 만족하는 것은 이 알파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와 x가, x가 여기 베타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를 가지면 되겠죠. 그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 이건 다 뭐 어떻게 됩니까? 영보다 크거나 같죠, 지금. 그쵸? 그래서 이거는 모든 실수가 될 거고요. 자, 영보다 크, 이거 다, 이 함수값이 다 영보다 크거나 같죠. 이 함수값을 봤을 때 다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으니까 얘네들은 모든 실수가 된다라고 얘기하겠죠. 자, 그 다음 문제 보시면은 똑같은 방법인데 얘가 영보다 작은 쪽이에요. 영보다 작은 쪽을 찾아. 자, 영보다 작은 쪽은 여기서부터 y 값이 영보다 작은 쪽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예요. y 값이. 여기 등호 있으니까 내가 동그라미 친 거예요. 자, 그럼 x의 범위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예요? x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고. 이게 대응되는 값들이잖아. 여기에 대응되고 여기는 여기에 대응되고 여기 영 대응. 그럼 x는 알파보다는 크거나 같고 베타보다 작은 거. 여기에 해를 가지면 되고. 자, 영보다 작거나 같은데 여긴 영이죠. 지금 영. 그래서 알파라는 해 하나만 갖는 거고 얘는 영보다 작거나 같은 곳이 이 y 값이 영보다 작은 곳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자, 제가 어떻게 했습니까? 그래프를 그리고 나서 이 그래프를 가지고 판단해 준다. 모든 것은. 자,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자, 주어진 이 차 함수 그래프가 두 개가 있습니다. 에프엑스하고 지엑스가 있는데, 자, 지엑스가 더 에프엑스보다 큰 거를 얘기해 달래. 지엑스가 에프엑스보다 더 큰 거. 자, 그럼 지엑스가 에프엑스보다 이게 지엑스죠. 여기가 더 크죠. 에프엑스는 어디 있는데? 여기에 있을 때, 그쵸? 어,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누가 지엑스가 되는 거야? 얘가 지엑스가 더 큽니다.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야? 어, 지엑스가 더 큰 것은 여기 영부터 삼까지. 그래서 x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영과 삼 사이에서 이 지엑스가, 이 지엑스가 에프엑스보다 큰 쪽에 있죠. 위쪽에 있다는 거예요. 이 함수 그래프가. 자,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고, 첫 번째 문제. 자, 두 번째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엑스하고 에프엑스를 곱했더니 양수래. 영보다 크대. 그러면 얘가 양수, 양수인 조건이 첫 번째 조건. 두 번째 거는 에프엑스도 음수, 지엑스도 음수인 경우. 자, 에프엑스가 양수인 경우를 찾아보자. 자, 수직선을 그려놓고, 자, 수직선을 그려놓고, 에프엑스가 양수인 것은, 네, 에프엑스가 양수인 건 여기죠, 지금. 그러면 영보다, x라는 값은 영보다 작아야 되죠. 그쵸? 영보다 작은 쪽. 이렇게 그리면 되겠고. 자, 에프엑스가 얘인데 영보다 큰 거, 영보다 큰 것은 여기죠, 지금. 그럼 x는 이쪽으로 가면 되겠죠. x가 여기서 내려서 이보다, 여긴 영이고 이보다 오른쪽에 가면 에프엑스 영보다 큽니다. 자, 그 다음에 지엑스를 따질게요. 자, 지엑스가 영보다 큰 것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네요, 지금. 그치? 어, 지엑스가 영보다 큰 거. 자, 그럼 영이 여기 있을 거고, 여기가 사가 여기 있어서, 어, 사하고 여기 영이 있어서 요 범위 내에서 영보다 크네요. 자, 여기는 이였죠, 아까. 자, 그래서 첫 번째는 이하고 사. 자, 요 경우는 x는 이하고 사 사이가 된다. 이렇게 찾으면 됩니다. 자, 두 번째 문제를 찾으러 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 자, 두 번째는 어떻게 찾으면 되냐면, 어, 에프엑스가 음수야. 에프엑스가 음수인 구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네요, 지금. 에프엑스가 음수인 것은 영과 이 사이. 그러면 여기가 에프엑스가 음수 여기죠. 그러면 영과 이 사이. 자, 여기가 영, 이 이렇게 쓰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지엑스가 음수인 것은 어디냐면 지엑스가 음수인 거 여기죠. 요렇게 가야 되죠. 그러면 여기가 어, 사보다는 이쪽으로 가야 되겠죠. 얘가 음수가 되면 x값은 이렇게 가야 되겠죠. 이렇게 가야 되고요. 그 다음에 지엑스가 음수인 것은 여기네요, 지금. 그치? 그래서 지엑스가 음수인 것은 이렇게 가는 형태인데, 이 얘네들과 공통 범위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기에서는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찾고자 하는 해는 이렇게 x값을 찾으면 됩니다.